무슨 채팅 쳐겠냐고? 거짓말 칠 거면서 어? <laughs> 얘또왜 그렇게 놀라? 와 뭐야 섹시해 어? <laughs> 이런 거에 섹시함을 느끼는 게 맞음? 아니 나 진심으로 힌트 좋아하게 돼 <laughs> 단초야 표정 단초야 페이셜 잘 먹힌다 나 이상해 뭔가 나 저기 <laughs> 부분 왜 이렇게 좋지? 단초야 표정 표정 단초야 지금 봤을 때 귀는 듣고 있는데 눈은 약간 실눈이잖아 영상은 보기 싫으신 거야 아니, 진짜 좋아서... 그래 아, 아, 그만 듣고 싶어. 쇼발, 쇼발... <laughs> 진짜 뭘... 뭘까 세상에 날 두고 뭘 하라 하는 건가? 단추야, 너도 티바살 아니었으면 나한테 뻑 갔어. 아, 뭐? 진짜... 어멍아 눈... 어, 지랄이 너... 어멍아 표정, 어멍아 표정? 왜 렌트야 아니 아나 진짜 이런 말까지 안하자 그랬는데 진짜, 안 하셨는데, 진짜, 진짜 단추야 어 지랄 너 너도 이제 티바살만 아니었어도 어떻게 됐을지 몰라 어? 어? 진짜 지랄 너뭔가 표정 상황이랑 이렇게 돼버린거지 무슨 상황인거지? 아 진짜 얘들아 표독해? 얼굴 왜그래? 음 얘들아 얼굴 페이셜 너무 잘 먹힌다고 과연 나단 이상형 키가 큰가? X 피부가 하얀가? 엑스 목소리가 소년보이스인가? <laughs> <서년> 엑스 <X. 웃음> 근데 키 크지 않나 렌트? <laughs> 바보같은 면모가 있는가? 엑스 렌트! 뭐 아니야 렌트 개멍청이잖아 단추야 렌트 개 멍청이야 너 몰라서 그러는구나 오아 진짜 진짜 멍청인데? 아니야 오멍아 아파 가족끼리 이러는 거 아니야 오오오 오, 오, 잠깐만 바보 같은 면모도 있고 키도 큰데? 어, 단추야 이거 뭐야? 너 지금 나 몰카하는 거야? 야, 너 지금 나 몰카하는 거야? 단추야 피부색만 빼면은 소년 목소리 좋아한다고? 소년 목소리 낼수 있는데 너 이거 연막이었어? 우리 리 i 페 t l e f a 아, i 가선 넘네. 좀 약간 조, 좋아 조심해. Little f 우리 l i t t l 가 선을 조금 넘어졌네. 안되겠다. 마침, 저 방금 지갑권에다가 이거 발견해버렸거든요? 너 이거 당하고 싶은 거야? 선풍기 당하고 싶어? fairy! 너 이거 당하면 날라가 little fairy. 조심해. <laughs> 음. 갑자기 너 선풍기 옆에 그냥 꺼내 버려. 페어리 날아가고 없다고요? 어디 갔어? 날아갔어? 까비. 제천이 날아갈게. <laughs> 제천이 날아갈게.